KeyPoint 24번째 시간입니다. 재산보험 관련 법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우리 보험업과 관련돼서 법규는 상법이죠. 자, 상법에는 재산보험이라는 용어가 없습니다. 계약관계를 규율하는 법률인 상법에서는 재산보험이라는 용어가 없습니다. 다만 상해보험, 질병보험은 인보험, 자, 사람 인자죠. 예, 인보험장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간병보험은 반영이 되어 있지 않다. 요거 시험 문제에 자주 언급이 되는 부분이니까. 자, 상법에는 재산보험이라는 용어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정의가 되어 있냐? 바로 보험업법입니다. 재산보험업은 보험업법에 정의가 되어 있는데 보험업법에서는 보험업을 자, 생명보험업, 손해보험업, 재산보험업으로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보험은 보험업법에서 정의가 되어 있다. 그래서 재산보험은 독립된 하나의 보험업으로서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산보험 사업의 영위를 하기 위해서는 자, 별도로 지위가 별도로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독립된 재산보험회사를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생명보험회사 또는 손해보험회사로서 해당 보험업의 모든 보험 종목에 대해서 허가를 받은 경우에 재산보험업을 겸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겸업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근거로? 보험업법의 근거에 따라서 할 수가 있습니다. 화재보험, 자동차보험회사는 안 됩니다. 생명보험회사, 손해보험회사로서 모든 보험 종목에 대해서 허가를 받은 경우에 가능합니다. 재산보험 모집 자격은 생명보험 설계사 마찬가지입니다. 금융위원회로부터 등록 업무를 위탁받은 보험협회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아무나 등록 안 시켜준다 그랬죠. 요건이 있습니다. 재산보험 모집에 관한 연수과정은 연수 20시간 시험 합격이죠. 예, 등록 신청일로부터 3년 이내에 관계 업무에 1년 이상 종사하고 교육을 받은 사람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 요거 시험 문제에 최근에 자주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재산보험만을 모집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생명보험협회나 손해보험협회 둘 다 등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질문이 나오는데 아니에요. 한 군데에다가만 등록을 하면 모집이 가능합니다. 재산보험만 모집을 하고자 할 때는 생명보험협회, 그다음에 손해보험협회 한 군데만 등록을 하면 된다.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보겠습니다. 자, 보험업법에는 간병보험에 대한 정의가 없다. 자, 상법에는 간병보험에 대한 정의가 없다. 이렇게 되지 맞겠죠. 자, 보험업법이 아닙니다. 아니면 보험업법에는 간병보험에 대한 정의가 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별도로 독립된 재산보험회사를 설립해서 사업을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없다 그랬으니까 틀렸고요. 자, 세 번째 한번 자, 연금보험.
연금보험은 생명보험이죠. 상해보험, 재산보험이죠. 생명보험과 재산보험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생명보험협회에 등록을 해야지 손해보험협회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모두 등록해야 된다. 이것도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